어서 오세요. 이곳은 미래형 디자인, 첨단 모빌리티, 그리고 럭셔리한 휠 위의 삶이 하나로 만나는 채널 에추오 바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형 버스 폭스바겐 트랜스포메이션 RV 모터홈을 자세히 소개합니다. 이 모델은 고전적인 폭스바겐 캠퍼밴의 유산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완전한 변신형 모터홈으로 기술과 실용성, 감성을 모두 갖춘 최첨단 이동식 주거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클래식 폭스바겐 버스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요소가 가득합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둥근 바디라인, full LED 조명 시스템, 크롬 포인트가 어우러진 전면부, 그리고 세련된 투톤 컬러 조합은 이 모터홈을 보는 것만으로도 매력적입니다. 하단에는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고성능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파워트레인은 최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도심 주행 시에는 전기 모드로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고효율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450km까지 주행할 수 있으며 장거리 운행을 위한 내연기관 보조 시스템도 함께 탑재되어 있어 전기차의 한계를 극복했습니다. 지능형 회생 제동 시스템과 자동 전환 주행 모드도 기본 장착되어 효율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높였습니다. 실내는 진정한 변화의 핵심입니다. 내부 공간은 최대 4명까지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조절식 소파와 테이블이 있는 거실 공간, 전자동 조리 기기를 갖춘 스마트 주방, 샤워 시설과 변기, 세면대가 구비된 욕실 공간, 그리고 밤에는 퀸 사이즈 침대로 변환 가능한 수면 공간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든 가구는 모듈형으로 설계되어 필요에 따라 이동 및 재구성이 가능하며 스마트폰으로 제어 가능한 조명과 온도 시스템도 완비되어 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폭스바겐의 최신 connectivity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시간 내비게이션, 차량 상태 모니터링, 원격 진단 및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대형 곡면 디스플레이를 통해 차량 정보와 엔터테인먼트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음성 명령과 제스처 인식 기능도 지원합니다. 또한 태양광 패널이 루프에 장착되어 자체 에너지 생산도 가능하여 off-grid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2026 폭스바겐 트랜스포메이션 RV는 단순한 캠퍼밴을 넘어 클래식과 미래, 감성과 기술이 공존하는 새로운 스타일의 모터홈입니다. 모험과 일상을 동시에 담아내고 싶은 사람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에추오 바브에서는 이처럼 놀라운 미래형 모터홈들을 지속적으로 소개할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잊지 마세요.